반갑다. 자, 이번 영상은 중요하니 잘 새겨 듣거라. 음, 연애 관점에서 하는 말이야. 결혼 관점이 아니라 연애 관점. 남자가 원하는 여자의 절대 공식, 그리고 여자가 원하는 남자의 절대 공식. 먼저 남자가 원하는 여자의 절대 공식. 산식으로 내가 말할 거야. 음. 그 합산이 크면 클수록 남자가 원하는 여자인 거야. 자, 칭찬 더하기 리액션 더하기 사생활 보장 더하기 친구랑 놀 때 건드리지 않기 빼기 잔소리 빼기 수다. 자, 이게 공식이야. 공식. 왜 내가 이 공식을 말할까? 난 남자와 여자에 대해서 너무 잘 알거든. 그래서 이런 공식을 한번 만들어 봤어. 한 번 더 말해줄게. 남자가 원하는 여자 절대 공식은 칭찬 더하기 리액션. 리액션이라는 것은 여자의 반응이야. 말과 행동의 반응. 더하기 사생활 보장. 남자 사생활 보장. 더하기 친구랑 놀 때, 게임이든 술 먹을 때 건드리지 않기. 빼기 잔소리. 빼기 수다. 결국 잔소리와 수다의 특징은 말이지, 말. 남자는 말에 약해. 몸을 좋아하지. 몸 쓰는 거. 자, 여자가 원하는 남자 절대 공식. 자, 내 남자라는, 내 남자 딱 변하지 않는, 음, 굳건하게 서 있는 내 남자라는 확신 더하기 현재 내 감정을 알고 알아서 무언가를 해주기 더하기 자기 말 끝까지 들어주기 더하기 친구랑 놀 때 연락을 해주기 더하기 연락을 말 안 해도 매일 해주기 더하기 다른 여자는 쳐다도 안 보기 더하기 기타 천가지야.
시간 제약상 천 가지를 말하지 못한다. 엑셀로는 다 정리가 되어 있지만 여자를 상대한다는 것은 사실 이래 각오가 없으면 여자를 만들기 참 힘들어. 음. 남자 입장에서 보면 여자인 너희들이 틀렸다는 것이 아니야. 그만큼 어려워. 남자 입장에서는. 남자는 위에서 말했던 몇 가지만 좀 해주면 되는데 여자는 그렇지가 않아. 요구사항이 많다는 거지. 연애 초기에는 사실 몇 개 없었지. 그러나 계속 가면 갈수록 늘어나는 거야. 계속 많아져. 계속. 그래서 각오, 어느 정도의 각오, 작정되어 있지 않으면 여자를, 여자를 만난다는 것은 사실 힘들어. 어느 정도 내공이 있는 남자들이 여자를 만나, 만날 수가 있어. 내공, 내공. 자기 고집을 조금 꺾을 수 있는 그런 남자. 어려워, 여자는. 고마하자.